스러워지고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가 오길래 평소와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알고 보니 상사한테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 전화할 때가 당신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타지에서 혼자 지내느라 외롭고 힘들 우리 남편에게 기운 좀 주세요. 자기야, 우리 주말 동안 오붓하게 지냅시다. 저도 좀 부드럽게 대하는 것에 되게 낯간지러워 하는데요. 뭐 여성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만 남성분들은 나이가 있을수록 그런 분들이 좀 많죠. 그걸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우리 김은정님 남편분도 좀 부드러운 말을 많이 하시는 남편이 되길 바랍니다. 어떤 프로그램에서 본 적이 있어요. 아내분이 남편한테 전화를 했는데 남편이